우리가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얼마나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부터 고난받으시면서 자라시면서 그 죄를 보시면서 얼마나 예수님은 마음이 진짜 썩어 문드러졌을까. 왜 그러냐면 나도 지금 우리 아들을 보고 우리 딸을 봐도 내 마음이 썩어 문드러지는데 오직 하셨을까. 나는 더럽잖아요. 나는 내 양심은 예수님하고 깨끗하지 못하잖아. 그럼에도 내가 속이 문드러지는데 예수님은 얼마나 힘드셨을까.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. 그렇죠? 그래서 예수님 삶 전체가 뭐였어요? 고난의 삶이었다라는 거예요. 고난의 삶. 우리가 뭐 십자가의 죽음 그것만 고난이 아니라 예수님 삶 전체가 고난이었다. 네. 근데 여러분들 예수님이 무엇으로 힘을 얻으셨을까요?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기도였어요. 그래서 예수님은 피곤하실지라도 혼자 떨어져서 기도하신 거예요. 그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 아프고 힘든 사역을 다 감당하신 거예요. 우리도 마찬가지예요, 여러분들. 우리가 힘들고 어렵잖아요. 이걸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이겨내야 돼요.